8월 14일 전기기사 필기 떨어지고 9월 12일 전기공사기사 필기시험 준비한 지 벌써 일주일 지났는데요. 제가 새벽 5시에 나와서 공부하다 보니까 좀 어둡잖아요. 그래서 이 샤오미에서 나온 그 LED 독서등 이걸 보조 배터리에 껴서 사용하고 있었는데, 이 밝기도 밝고 그런데 단점이 뭐냐면 책 여기 눈부심이 좀 있어서 얘가 좀 안 좋더라고요. 이렇게 1단, 2단, 3단, 4단, 4단까지 조절이 가능하고 한번 끼면은 뭐 한참 동안 가고 좋긴 한데 이게 눈부심이 좀 심해서 제가 다시 독서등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. 파나소닉 접이식 LED 스탠드. 제가 한 여기도 있고 집에도 가고 다른 데도 가고 한 세 군데를 옮겨 다니기 때문에 휴대성이 있는 걸 이게 구매를 했습니다. 이거보다 큰 걸 구매하면 더 좋긴 하지만 휴대성도 있고 한 제품을 선택하다 보니까 이게 딱 눈에 들어와서 구매를 했습니다. 이게 여기 원터치로 하나 이렇게 누르면 3단계도 조절이 가능하고요. 켰을 때 꼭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어두워졌다가 다시 꼭 누르고 있으면 밝아지고 이렇게 밝기 조절 가능합니다. 여기에 휴대폰을 올려놓고 동영상도 볼 수 있습니다. 좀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 제품보다는 눈부심이 상당히 적고요. 좀 이렇게 독서등 큰 거보다는 좀 눈부심이 약간 있긴 한데 그래도 저는 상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 충전하고서 한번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최대 밝기로 6시간, 최소 밝기로 19시간 사용할 수 있다고 써 있네요. 그리고 여기에 충전 단자가 5핀인데 제가 C단자로 구매하려고 해도 아직 독서등, LED 독서등은 C단자를 내가 아직 찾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 할 수 없이 단자는 5핀으로 해서 이 제품 구매를 했습니다. 지금 상당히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전기 공사기사 이제 한 3주 남았는데요. 뭐 한 거 없이 일주일 지나가서 원래는 5과목 다 이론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 계획을 바꿔서 전기기기랑 전력공학 두 과목만 이론 공부를 하고 나머지는 그냥 핵심 요점적인 나온 책 이 책으로만 보고 넘어가려고 합니다. 그래서 두 과목을 이론 공부 위주로 우선 공부하고요. 내일부터는 나머지는 과년도 문제풀이로 넘어가려고 하고요. 전기기기랑 전력공학 두 과목은 공부를 하다 보니까 공부량 다른 과목에 비해서 양이 많지 않고 해서 이 과목 위주로 점수는 한 70점 목표를 하고 있고요. 전기설비 기술 기준은 60점, 그리고 나머지 두 과목은 그냥 50점을 목표로 계획을 세워서 다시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. 공부를 하다 보니까 자리에는 뭐 많이 앉아 있는데 집중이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뭐 집중해서 하는 시간이 한번 앉으면 1시간을 넘지를 못해요. 그래서 몸에 빨리 집중해서 공부하는 습관을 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집중해서 1시간이 집중 안 해서 한 5시간 공부하는 거나 맞먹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무리 오래 앉아 있어봤자 소용이 없고 빨리 몸이 공부하는 몸으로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. 한번 계속 열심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